하나님의 위로, 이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날 사람들에게 공통적인 마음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두려움과 불안한 마음이 있다라는 것이죠. 세상이 하도 험악하다 보니까 나에게 그러한 일이, 또 나의 미래에 어떤 일이 있을까라는 두려운 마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풍족한 물질이 있는 사람도요, 그 물질을 지키려고 아주 불안하죠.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을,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어디에 안전한 데 투자하고 지킬 수 있을까? 또 반대로 물질적으로 가난한 사람은 그 물질이 없어서 근심하죠. 내가 아프면 병원 갈 돈도 없는데, 수술받을 능력도 없는데, 뭐 자녀의 등록금을 줘야 되는데, 뭐 등등의 없는 것 때문에 근심하죠. 또한 명예와 권력이 있는 사람도 그것이 무너질까 봐 전전긍긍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권력이, 내가 가지고 있는 명예가 막 이것 때문에 전전긍긍하지요. 또 반대로 그런 것이 없는 사람은 내가 힘이 없어서 공권력의 보호를 받지 못하고 불이익을 당하면 어떻게 할까 하는 걱정이 있습니다. 이처럼 세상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많이 마음에 드, 드는 마음이 두려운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도 있고요. 물질에 대한 두려움도 있고요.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근심과 걱정이 끊일 날 없이 우리를 괴롭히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어떤 일을 시작할 때 이 일을 실패하면 어떡할까 하는 두려움도 있고요. 아, 이 과정 속에서 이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에 대한 두려움도 있습니다. 이러한 두려움 때문에 근심과 걱정으로 하루도 편할 날이 없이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분들의 말을 종종 듣게 됩니다. 이처럼 사람들의 마음에는 두려움과 근심이 항상 공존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다 두려운 것들이 한두 가지씩은 다 존재할 겁니다. 하지만 사실은 오늘날만 이런 두려움이 아니라 예전에도 사람들이 다 두려운 마음과 불안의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서의 배경이 되는 이스라엘 민족은 바벨론의 포로가 됩니다.
여러분, 과거에 그들의 조상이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이라는 세월을 종살이 노예 생활을 했죠. 그랬는데 그들에게 이 종살이와 노예 생활은 아킬레스건이었어요. 트라우마로 그들 마음속에 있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또다시 바벨론의 포로가 잡혀가는 겁니다. 한 해가 지나고 한 해가 지나서 몇십 년이 지나도 이 포로 생활이 마감될 기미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야, 우리도 이러다가 우리 조상들처럼 사백삼십 년 동안, 아니 그보다 다 평생 우리 자자손손 노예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두려움이 그들에게 자리 잡고 있었죠. 그들에게 해방의 가능성이 없었기에 좌절과 실망감 그리고 희망을 갖지 못한 채 계속된 포로 생활의 불안한 마음과 두려운 마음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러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위로가 그들에게 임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이 속해 있는 이사야서는 묘하게 성경 전체와 좀 맞아떨어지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신구약 성경은 육십육 권으로 되어 있듯이 이사야서는 육십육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신약 성경이 삼십구 권, 아, 구약이 삼십구 권, 신약이 이십칠 권이죠. 예. 성경에도 보면 이사야서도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가 단락으로 나누어졌습니다. 전후가. 그래서 삼십구 장까지는 포로전 상황에 하나님에 대한 심판이 예언되어 있고요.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 즉 이십칠 장이 하나님의 위로 또 하나님의 회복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사야서를 보면 일 장에서 삼십구 장까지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그들이 당한 고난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다가 사십 장이 되어서 딱 이렇게 시작됩니다. 다시 말해서 회복과 위로의 메시지가 나옵니다. 사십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위로하여라. 나의 백성을 위로하여라. 너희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이제 하나님의 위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시작됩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이사야의 마지막 장인 육십육 장에도 이스라엘 민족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십육 장 십삼 절입니다.
어머니가 그 자식을 위로하듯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이니 너희가 예루살렘에서 위로를 받을 것이다. 그러니까 사십 장에서부터 육십육 장, 그러니까 처음과 끝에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로하겠다라고요. 물론 그 안에도 위로에 대한 말씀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삼 절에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를 위로하는 이는 나다. 내가 너희를 위로하겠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두려운 마음과 슬픔과 근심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한단 말이에요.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이다. 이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두려운 마음에, 근심된 마음에, 미래의 걱정과 근심과 불안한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 오늘날 믿음의 성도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내가 너희를 위로하겠다. 그러면서요, 또 이렇게 말씀하셔요. 너희는 다른 곳에서 위로를 받으려고 생각하지 말아라. 그 위로를 다른 곳에서 찾지 말라라는 거예요. 나에게서 위로를 받아라라는 거예요. 나의 위로면 충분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고통 중에 참 누군가의 위로가 필요하지요. 사람의 위로가 전혀 필요 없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받아야 될 위로를 엉뚱한 곳에서 찾는 거예요. 내 힘을, 내 의지를 하나님께 보이는 것이 아니라 가서는 안 될 곳에, 해서는 안 될 일에, 먹어서는 안 하는, 해야 되는 그 일에 내가 위로받는 거예요. 근데 오늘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나에게서 위로를 받으라. 내 위로면 충분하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시편 이십삼 편 말씀. 어떤 분이 그런 말씀을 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끝. 이거면 충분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면, 나의 위로가 되시면 이거면 충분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위로를 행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입니다.
주님께 속량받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그들이 기뻐 노래하며 시온에 이를 것입니다. 기쁨이 그들에게 영원히 머물고 즐거움과 기쁨이 넘칠 것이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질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위로를 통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고 그들이 기뻐 노래하며 그 기쁨은 영원히 머물게 되며 즐거움과 기쁨이 넘치고 슬픔과 탄식이 사라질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위로예요. 얼마나 귀하고 놀라운 은혜입니까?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는 그 기쁨이 영원한 그것이 하나님의 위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어려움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믿음의 공동체가 속해 있는 교회도 어려움이 있지요. 목사도 어려움이 있고요. 우리 장로님들도 어려움이 계시고요. 뭐 집사님들, 권사님들 누구나 할 것 없이 어려움을 다 있게 마련입니다. 일상생활에서 크고 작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 어려움을 마주하게 되면 우리는 혼란스럽고 마음이 무겁죠. 하, 나에게는 왜 이렇게 힘든 문제만 다가올까? 언제 나는 좀 이런 어려움이 없이 살아갈 수 있었을까? 눈물과 근심이 마를 날이 없죠. 오늘 안수 집사님이 불러주셨던 그 특송, 저도 새벽에 가끔 부르고 참 많이 부르고 좋아하는 찬양입니다. 그 특송에 보면, 그 가사를 보면 캄캄한 인생길 홀로 걸어가다 지치고 고나여 내 영혼 잠이 들었네. 인생의 어려운 절망 가운데 눈물과 한숨 내 영혼 슬픔 속에 잠이 드네. 이게 우리의 현실이에요. 근데 우리는 무엇을 이러한 상황 속에서 들어야 하냐면, 깨어라, 일어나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이 하나님의 위로를 우리는 들어야 돼요. 그저 현실만 바라보면 한숨밖에 안 나와요. 걱정밖에 안 돼요. 근심밖에 안 돼요. 그러나 우리는 하늘을 바라보고 하늘의 위로를 통해서 걱정하지 말아라. 근심하지 말아라. 내가 너에게 위로하겠다. 깨어라. 일어나라. 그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믿음의 성도는 하나님의 위로를 받아야 합니다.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고 불안하여 하는 거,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위로를 기대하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찬송하겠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도 복음을 전하면서 많은 환난과 고난의 시간을 겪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가 그럼에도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었던 요인이 있습니다. 그건 내가 힘이 있어서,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내가 지혜가 있어서, 내가 용맹스러워서가 아닙니다. 내가 이러한 어려움을, 이러한 환난을, 이러한 고난을 이겨낼 수 있었던 비결을 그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그는 자비로우신 아버지시요 온갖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이시요 온갖 환난 가운데에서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그 위로로 우리도 온갖 환난을 당하는 사람을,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과 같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위로도 또한 넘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내가 그 고난과 역경을 이겨낼 수 있었던 그 힘은 하나님의 위로라는 거예요. 본문에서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통해 두려움과 불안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들을 향하여 내가 너희에게 위로하겠다. 너희를 위로할 자는 나밖에 누가 있겠느냐. 너희들 그런 것에 현혹되지 마라. 너희들을 힘으로 군사로 억압하는 그들 때문에 너희들은 결코 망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오늘 본문 십이 절에 말해요. 오늘 십이 절 말씀을 여러분 잘 보십시오. 너희를 위로하는 이가 바로 나다. 나야. 내가 위로할게. 내가 도와줄게. 내가 함께할게. 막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간곡한 심정으로 말하는 거예요. 제가 언젠가도 말했죠. 부모님이 자녀를 향하여 아빠야, 아빠야, 엄마야, 엄마라고 그 말 한마디에 모든 게 다 함축된 거 아니겠어요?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향하여 말하고 있어요. 얘야 하나님이다. 위로할 일은 바로 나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믿음의 성도들이 세상을 살면서 항상 깨달아야 되는 것은 우리가 어떠한 고난을 당하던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두려움과 고난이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뭐 내가 아 두려워하지 말아야지, 고난받지 말아야지 막 아무리 발버둥 쳐도 벌써 몸이 느껴져요. 마음이 느껴져요. 예? 그냥 생각은 아 두려워하지 말아야지, 걱정하지 말아야지 하는데 벌써 마음속에 두려운 마음이 자연스럽게 찾아와요. 그 두려운 마음을 갖지 말라라는 게 아니에요. 그 두려움의 시간에, 그 걱정스러운 마음에 우리는 하나님의 위로를 구해야 돼요. 하나님, 내가 두렵습니다. 내가 걱정되는 일이 이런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누구를 의지하겠습니까? 내가 누구에게 말을 하겠습니까? 나의 도움은 하나님뿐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합니다. 이게 바로 믿음의 성도들이 구해야 될, 가장 먼저 행해야 될 일입니다. 여러분, 위로라는 말은요, 따뜻한 말이나 행동으로 괴로움을 덜어주거나 슬픔을 달래주는 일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누군가에 위로할 때가 있지요. 우리도 어떤 사람에게 위로하지요. 저도 사람들에게, 우리 성도님들에게 위로하지요. 힘내세요. 그런데 또 내가 위로받을 때도 있잖아요. 누군가의 위로를 받을 때가 있잖아요. 그때 참 큰 힘이 됩니다. 저도 많은 분들에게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 중에 제가 잊지 못하는 장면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참 힘들고 어려울 때 서울에서 버스를 타고 청주로 내려오는데요. 참 고통의 순간이었어요. 참 힘들었어요. 집으로 바로 가야 되는데 갈 용기가 나질 않았어요. 너무 힘들고 지쳐서. 북청주 터미널에 내리기 전에 제가 어느 집사님에게 전화를 했어요. 집사님, 내가 사실 이렇게 서울에서 지금 내려가는데 힘든데 나를 좀 만나줄 수 있겠습니까? 왜요? 위로받고 싶어서. 그랬더니 그 집사님이 아, 그럼요 목사님, 제가 가야죠. 그래서 제가 만나서 함께 식사를 하고 그분에게 위로를 받은 그 장면이 참 잊혀지지 않아요.
또 그 외에도 뭐 말하면 뭐 많지요. 뭐 우리 장로님에게도 받은 위로, 권사님에게도 받은 위로 뭐 많지요. 뭐 제가 막 힘들고 어려웠을 때 뭐 그 당시에는 집사님이었던 우리 오영일 안수 집사님이 저에게 전화하셔서 목사님 힘내십시오. 저는 목사님과 함께 늘 하겠습니다. 그 전화 한 통화가 얼마나 큰 힘이 됐는지 몰라요. 뭐 저는 많은 위로를 받았어요. 그런 위로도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런데요, 그런 위로와 함께 우리가 꼭 갈구해야 될 위로가 있습니다. 꼭 우리가 받아야 될 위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위로입니다. 사람에게만 전화하고 사람에게만 의지하지 말고 그 하나님의 위로가 우리에게 필요한데요. 그 필요한 것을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주시겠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스스로 말씀하여 너희의 위로자는 나다. 내가 너희를 위로하겠다. 하나님이 말씀하신대. 그래서 우리는 세상의 위로와 하나님의 위로는 차원이 다릅니다. 하나님의 위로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우리가 몸이 아프잖아요. 그러면 여러 과정이 있는데요. 당장 아프면 몸에 진통제를 맞습니다. 왜? 진통이 좀 머물러 있으라고. 근데 그 진통제로서 안 되는 거는 그 다음에는 마취제라는 것이 있어요. 그런 거를 맞게 됩니다. 아픔을 또 고통을 잠시 잊을 수는 있겠죠. 그러나 그것이 치료가 되지는 않습니다. 진정한 필요한 것은 치료제가 돼야 되는 거예요. 치료할 수 있어야 돼요. 마찬가지로 사람이나 세상의 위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게 필요 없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한계가 있어요. 그 위로를 받고 우리는 더 큰 위로인 하나님의 위로를 갈구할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우리의 생각 속에서 하나님의 위로가 가장 귀하다는 것. 그런데 우리가 이 하나님의 위로는 때로는 사람을 통해서도 들려주셔요. 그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의 위로는 근본적인 해결의 치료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많이 힘드십니까? 어려우시죠? 하, 말할 수 없는 고통, 내 이 고난의 끝은 어디인가 고민하고 좌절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저도 그랬고 또 앞으로도 어떤 문제가 우리 앞에 펼쳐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두 가지를 우리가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첫째로는 서로가 서로에게 위로를 주십시다. 사람의 위로도 참 중요하고 필요합니다. 그때 얼마나 큰 힘이 나는지 몰라요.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위로를 갈구합시다. 이게 진짜입니다. 사람의 위로는 그저 잠깐 잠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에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그 주님의 위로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그리스도인이 우리가 고난과 고통의 어려움에 빠져 있을 때에 세상의 위로를 구하는 것도 필요하겠지만 우선 하나님의 위로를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 믿음의 성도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위로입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을 바라보세요. 성경을 읽어보세요. 오늘 본문에도 말씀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민족은 기쁨이 그들에게 영원히 머물고 즐거움과 기쁨이 넘칠 것이며 슬픔과 탄식이 사라진다 그랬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친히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위로하겠다. 근데 왜 그 하나님의 위로를 우리가 구하지 않느냐 이 말이에요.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이 절에 하나님의 위로를 통하여 이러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주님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언하고 모든 슬퍼하는 사람들을 위로하게 하셨다. 삼 절, 시온에서 슬퍼하는 사람들에게 재 대신 화관을 씌워주시며 슬픔 대신에 기쁨의 기름을 발라주시며 괴로운 마음 대신에 찬송의 마음에 가득 차게 하셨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위로입니다. 슬픔 대신에 기쁨을, 괴로움 대신에 찬송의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이게 진정한 기쁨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위로를 통하여 얻어지는 기쁨과 변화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에 슬픔 대신에 기쁨이, 괴로운 마음 대신에 찬송의 마음이, 재 대신 화관을 씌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위로가 영원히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위로를 통하여 얻어지는 그 기쁨과 반전이 우리의 것이 되어야 합니다. 이 시간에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그 음성은 바로 오십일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를 위로하는 이는 나, 바로 내가 아니냐. 하나님이 말씀입니다. 여러분을 위로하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 많은 위로를 통하여 우리의 삶에 놀라운 반전의 은혜가, 복에 복을 더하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두 소유하는 믿음의 큰 복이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다시 한번 꼭 명심하십시오. 너희를 위로하는 이는 나다. 내가 너희를 위로하겠다는 그 주님의 음성을 꼭 들어야 합니다.